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Kim Kim입니다. 자, 지금 옆에 가스님이 쫀득이를 먹고 계시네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쨌든 오늘은 이 큐브, 이것도 프리미엄 파스텔 33에다가 그거 어쨌든 그건데, 지금 이것도 프리미엄 파스텔 이 마크가 여기도 있었는데 저는 그거 떼버렸습니다. 자, 어쨌든 개봉해보죠.
저도 파스텔이 있는데 집에 33 있습니다.
자, 아이고,
얼굴 공개할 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자, 어이구, 방금 사가지고, 오, 겁나 좋은데?
이것도
야, 차원이 다릅니다. 에디슨하고 차원이 다릅니다.
한번 저도 만져볼래요.
와, 크기도 약간 다른데요. 끝나고 만져. 야, 진짜 차원이 달라요. 와, 진짜. 야, 소음도 잘한다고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예.
끝에 한번 돌려봐요.
아, 뭐가. 자, 컷도 이 정도. 자, 이 정도는. 야, 정말 좋습니다.
안에 무슨 뭐 동그란 게 있는데?
자, 여기 나사도 있고요. 와, 정말 좋습니다. 야, 제가 이 큐브 잘 만져보지 않아가지고 이 에디슨 큐브만 생각했는데, 야, 프리미엄 파스텔 큐브. 네, 정말 좋습니다.
이거예요.
야, 정말 좋아요. 이게 세종시 드림디포에 6,300원에 구입했습니다. 제가
여기 7,000원이라고 써있는데 6,300원이라고 써요.
자, 정말 좋네요. 그럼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